제 다이애나 장인이에요. 아칼리 떴네. 씨빠! 뭐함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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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때리고 맞짱 뜨자! 김게렌! 아이고 실수로 포탑을 두 대 맞았네. 세대 맞아줄까? 이거 맞아주고, 이것도 정확하게 맞아주고, 이것도 맞아주고. <laughs> 전면까지 스네치 멋있는 줄 아나보다.
개미는
뭐지? <laughs> 뭐지?
한 대 맞아줄게요. 아, 이거 또 맞아주고. 오케이, 좋아요. 오, 오, 멋있어. 오, 멋있어, 멋있어. 이제 내가 3kill 하면 되겠죠, 여러분들. <laughs>
열심히 일을 하네.
나이스. 뭐지? 저 놀리는 거예요 이거?
개미는.
뭐지?
너도 생각보다 롤을 나쁘지 않게 하더라고. 하지만 벽을 느껴본 적 있니? 벽이라는 걸 느끼게 해줄게. 이 엉아, 엉아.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엉아가 말이야. 오케이, 킬.
아씨, 먹을 게 없다. 큰일났다. 아, 이거 큰일났다.
아, 집 갔다 와. 그럼 나도 그동안 경험치 안 먹고 있을게. 오케이, 왔으니까 나도 다시 매너 게임스. 아, 실수 안 먹어주지 뭐. 실수 안 먹고 그냥 춤추고 있을게. 응애, 재원엉아 착해. 이런 형이 어딨냐.
お前はもう死ん。何？
Goodbye, man.
아, 계속 쳐맞아야 되니까. 아씨, 아프네. 아, 진짜 아프네 이거.
<laughs> 아, 재밌다. 템도 안 살게. 집도 안 가고. 그 그림자에서도 또 스킬 쓸 수 있어. 그래도 게렌이 많이 컸네. 아트록스도 하고 옛날에 말파밖에 못했는데 아주 이뻐. 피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. <laughs>
아, 저 양아치야 그림자. 아무리 생각해도. 아, 저 그림자 저 양아치야 저거.
<laughs> 유튜브에 이 영상 꼭 올려주세요. 그럼 댓글을 보면은 <laughs> 정말 제가 개쓰레기인 거 알 수 있거든요. 아무튼 고생하셨습니다, 게렌님.
아, 수고 많으셨습니다.
다음에 강해져서 또 1대1 합시다.
네.
네. <laughs> 아, 개꿀잼이고요. 아, 게렌이 너무 귀엽고.
Code, code, 2, 3, 4, code, code, 2, 3, 4,
Yes, sir.
2, 3, 4, duty.